자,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손 한번 번쩍 들어봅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제일로 사랑합니다. 자, 이제 앞뒤로 이제 네 명씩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당신을 제일로 사랑합니다. 아, 왜 아니 안 집다 제일 앞에 앉아갖고. 예, 오늘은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들어간 야곱이죠. 근데 오늘은 야곱이 환난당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면서 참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신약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 죄를 짓거들랑 그것들을 보고 너는 그렇게 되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그랬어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그랬어요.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크게 나누면 우리에게 환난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 환난의 두 가지를 설명을 먼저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애매히 환난을 당하는 일이 있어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욥이지요. 욥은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의로운 자고 하나님이 마귀 앞에서도 자랑하고 칭찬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루아침에 자식이 다 죽고 가진 재물 다 망하고 잃어버리고 그가 또 온몸에 병이 걸려서 기와장으로 빡빡, 오늘날로 보면 무슨 병인지 모르겠어요. 그걸 긁고 앉았어요. 그때 사랑하는 아내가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 욕하고 죽어버려라. 아, 나는 성경에 나타난 여인 중에 인류 역사 속 우리 참 역사 속에서도 제일 못돼 처먹은 여자가 난 욥의 부인이라고 생각해요. 아, 도와주고 위로는 못할 망정 네가 믿는 하나님 욕하고 뒤져버려라고 도망가지. 이런 환난을 당했어요. 그런데도 그가 끝까지 버텨서 욥의 끝을 우리가 알잖아요. 너희가 욥의 인내를 알거니와 그가 갑절의 축복을 받았느니라. 아멘. 이렇게 애매히 고난이 오는 때도 있어요. 그때도 여러분 원망하지 말고 주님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고 자기를 거역한 자를 나와 여러분들을 거역했음에도 길이 참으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면서 욥처럼 주님을 쫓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애매히 원인을 알 수 없는 고난과 환난이 올 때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자기의 잘못, 자기의 실수로 인하여 이러한 환난이 올 때가 있다는 사실을 오늘 야곱을 통하여 우리가 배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걸 잘 분별하시면서 참으로 우리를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우리 행위를 바꾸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53년 동안 세상에서 술, 담배 쪄들어 살던 사람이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그분이 1년 반 동안을 신앙생활을 잘했는데 병원에서 폐암 진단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양반이 뭐냐면 내가 예수를 믿었는데 어떻게 나에게 이런 폐암이 걸린 이러한 참으로 환난이 왔냐고 말이에요. 이리 나와서 교회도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또 가서 내가 참 고쳐야 되는데 이제 좀 바꾸려고 그래요. 그때 좀 이렇게 위로를 해주면 될 텐데, 야, 53년 동안 하루에 담배 3각씩 먹었다며. 하고 담배를 끊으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안 끊었잖아. 53년 동안 담배 펴갖고 폐암이 걸린 거 아니에요. 그게 예수 믿어서 걸린 건 아니잖아. 그런데 어떻게 계산 방법이 참 그 양반은 희한해요. 지가 53년 동안 펴갖고 걸린 걸 예수 1년 반 믿어갖고 믿어서 걸렸다고 생각하니 그거 참 IQ가 88밖에 안 되잖아요. 예? 여러분 세상의 의사들도 그러잖아요. 담배 피면 안 걸리고, 담배 피면 폐 안 걸리고, 담배 피면 죽는다고 하는데도 굳세게 갖다 펴요. 나는 그래서 담배라는 얘기 안 하고 또 연기 나는 과자 먹으면 안 돼. 끊어. 그래서 고통이 왔는데 그걸 하나님 앞에 원망하면 절대 안 되잖아. 그렇잖아요. 오늘 우리가 야곱이 환난을 당한 이유를 살펴보면서 고치는 참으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우리가 야곱이 이렇게 환난을 당한 이유를 보면은요, 우리가 야곱의 스토리를 잘 알지 않습니까? 형 에서가 받아야 될 축복을 엄마하고 짜고 아버지를 사기쳐갖고 지가 받는 거 아니에요. 그 형 에서가 화가 나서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가는 거 아니에요, 그 밤에. 그래서 베델이라는 곳에 이르러서 어떻게 하냐면 졸지에 그지그지 땅끄지 돼갖고 돌베개하고 잠을 자는 거 아닙니까? 우리 찬송 한번 불러보시다. 야곱이 잠깨요 일어난 후
돌베개 베고
갔습니다.
꿈에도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 밤에 하나님의 하늘의 문을 열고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내려오잖아요.
그러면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봤습니다. 그 사닥다리는 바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말씀하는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로 무사히 아비 집에 돌아오게 하면 내가 이 돌베개하고 된 거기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의 전을 짓겠습니다. 아, 거창한 거지. 나로 거부가 되게 하면 소득의 10의 1조를 드리겠습니다 하고 떠납니다. 20년 동안 외삼촌 라반의 집에 들어가 갖고 그 두 딸 중에 라헬을 사랑하는 연고로 하나님은 없어. 예? 그 외삼촌에게 아비를 사기쳤더니 외삼촌에게 사기당하잖아. 따라서 심는 대로 거둔다. 사기를 치면 사기로, 그것도 그냥 1+1이 아니라 따따블로 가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살아야 돼요. 야곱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게 이런 거 아니에요. 그 20년이 됐는데 외삼촌이 돈도 안 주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외삼촌 걸 다 갖고 돌아옵니다. 형 에서가 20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제가 왜 이 스토리를 얘기하면 이번 금요일 날 강화도에서 얘기할 때는 35장을 또 설교하려고 그러는 겨. 예. 그래서 얍복강가에서 그가 기도하잖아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하면서 부르죠. 그건 야베스가 한 거지. 예? 그래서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로 바꿔지고 이제 금의한양으로 가요. 하나님과 화목하면 원수와도 화친한다고 하신 잠언에 있는 말씀 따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니까 형 에서가 죽이러 왔다가 길을 안내하는 그런 참으로 놀라운 신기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가 아비의 집으로, 고향 땅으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야곱이 고향 땅 아비의 집으로 돌아가는 건 우리에게 뭘 예표하냐면 나와 여러분들이 살아야 될 저 영원한 본향 천당 예수가 있고 하나님이 있는 그것을 예표하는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그렇게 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환난을 당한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가 숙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에 머물러서 장막을 치고 집을 사. 아멘 좀 한번 합시다. 아멘. 나와 여러분들을 나그네 같은 인생길이라고 하고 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순례자라고 말합니다. 나와 여러분들이 돌아갈 본향은 저 영원한 황금보석 꾸민 집, 영생하시는 아버지가 계시고 나와 여러분들을 사랑한 예수가 있는 그곳을 말하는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그것을 향하여 가는 순례자여 나그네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야곱이 그 본향에 가던 여정길에서, 나그네 길에서 그가 숙곳에 이르러 참으로 집을 짓습니다. 거기에 머물렀던 것이 야곱이 참으로 환난을 당한 첫 번째 이유라는 걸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라오려거든 세상은 넓은 길이라고 그랬어요. 거기는 화려한 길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참으로 롯의 조카가 소알 땅, 소돔과 고모라 땅을 볼 때 비옥하고 참으로 풍요로운 땅이고 마음이 쏙 가는 땅이에요. 세상은 그렇습니다. 야곱과 그 자녀와 일행들이 숙곳에 이르는 곳에 이르러 그곳의 화려함과 아름다움과 그 여인들의 화려한 치장, 세상의 것들의 마음이 뺏겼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장막을 쳤다 그 얘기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이요, 야곱이 우리 34절 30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야곱이 시몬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활을 들이켜 바로 이 땅 사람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맹세를 내게 하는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리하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야, 이 말을 한마디로 하면 나는 이제 죽게 됐다, 나는 망했다, 나는 다 뺏겼다 그 얘기 아니에요. 이런 환난, 사람이 환난을 당하면 근심이 오고 그 근심이 사람의 뼈를 마른다고, 이게 지옥 아닙니까? 이 환난을 당한 이유가 자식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야곱에게 있다 그 말이에요. 아멘 좀 한번 합니다. 세상의 화려함과 세상의 참 풍요로움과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고 마음 뺏겨서 본향의 땅, 아버지의 땅으로 가다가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다가 거기서 머물러 집을 진 이유다 그 말이에요. 원인이 거기에 있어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사랑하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의 영광을 사랑하는도다 그랬어요. 그래서 내게로 오지 않는다 그랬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또 야곱의 환난당한 첫 번째 이유를 살펴보면서 세상에 마음 뺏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롯의 아내는 세상의 소돔과 고모라 땅의 풍요와 화려함과 거기에서 오는 쾌락과 즐거움, 거기에서 오는 희열을 맛본 것들을 잊지 않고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 됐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말세에 나타난 징조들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롯의 처를 생각하라. 롯의 처를 생각하라. 뒤를 돌아보다가 세상의 것 바라보고 그것을 잊지 못하고 그 길로 이렇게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 됐느니라.
야곱이 왜 환난을 당했습니까? 왜 망하게 되어지고 왜 그렇게 모았던 20년 동안 그렇게 참으로 빼앗겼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라반에게 외삼촌에게 찾은 재물을 잃어버리게 되어졌습니까? 그것은 바로 세상에 머물렀고 세상에 마음 뺏겼기 때문이다, 그 말이에요. 또 이 말씀을 전하면 혹자가 아 그럼 우리는 가난하고 우리는 형편없이 그냥 나그네처럼 돈도 가지지 말고 이렇게 집도 짓지 말고 그런 얘기 아니에요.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갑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을 더해 주리라. 아브라함도 이삭도 뒤에 야곱도 이렇게 실수는 했지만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야곱도 그들이 저 천성 돌아갈 본향을 바라보고 나그네처럼 살았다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브라함도 거부였고 이삭도 거부였고 야곱도 풍요롭게 살았다라는 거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은도 금도 땅도 내 거라고 하시는 그 주님이 우리에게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나와 여러분들을 사랑했고 나의 기쁨이 온통 우리 나의 백성들에게 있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이 무엇인들 아끼겠냐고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 절대 가난하게 청년결백하게 이렇게 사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목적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그 일을 바라보고 부귀와 영화와 재물도 이 땅에서 누리고 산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목표로 설정하고 그 표대를 삼고 가지 아니하고 뒤를 돌아보고 머뭇거리고 주저앉으면 있는 것도 다 빼앗긴다는 교훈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목표가 우리는 설정되어진 사람입니다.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부귀와 영화와 장수를 누리고 사람들의 박수와 칭찬 소리와 환호 소리에 마음 뺏겨 살 땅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고 장망성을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애굽에서 떠나면서 그들이 옷을 또 허리띠를 조이고 참으로 떠날 준비하며 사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환난을 당한 이유를 보면은요, 그곳에 참 레아의 딸 디나지요. 야곱과 레아의 관계에서는 그가 그 아름다움을 보러 세겜성에 갔다가 세겜성 추장에게 겁간을 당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첫째와 연결시켜서 보면 환난을 당한 이유가 이 야곱에게 다 있는 거지요.
이런 일들이 생겼어요. 그런데 이 세겜이 뭐라고 하냐면 열렬히 사모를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몰에게 말하기를 내가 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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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차해서 이 여자를 사랑합니다. 그래, 좋다. 그래서 야곱에게 옵니다. 이제 우리 아들을, 딸을 우리에게 주고 우리 아들을 주고 해서 사돈 맺고 우리 잘 살아봅시다, 이 땅에서. 그랬더니 그 야곱의 아들들이 이렇게 따라서 합니다. 사기치더라. 아버지의 이름이 사기꾼이니까 사기쳤더니 그들도 이런 사기성이 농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부모된 여러분들이 잘해야 돼. 아멘. 아멘. 어째 처량해. 잘해야 돼. 예. 자식 나무랄 하나 없어. 자식은 자기 부모의 등을 보고 자란다잖아. 신앙생활 잘하라 뭐라 할 거 없어. 잘하면 자식들도 다 따라오게 돼 있어요. 자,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하면 그래 좋다. 너희들과 우리가 하나 되는 건 할례를 받아라. 그런데 여러분, 할례는 아브라함의 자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만 주는 언약이에요. 이방인들하고 공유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고유의 권한이에요. 할례를 받아라. 그러면서 할례를 받으면 너희와 우리가 한민족이 되리라. 어떻게 하나님이 선택하고 이방민족으로 분명히 갈랐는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자기들이 인위적인 방법으로 한민족이 되겠노라. 이거 사기지요. 그 다음에 할례를 좋게 여겨서 그들이 고통을 받을 때 3일째 되는 날 시므이와 레위가 가갖고 칼로 도륙을 했어요. 또 그 나머지 아들들은 가갖고 그 부녀자들을 다 끌어 종삼았고요. 거기 있는 모든 재산들을 다 짓고, 이거 완전 살인 강도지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선택한 선민이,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이렇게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이렇게 참으로 패역 무도한 일들을, 이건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자행하고 있어요. 이러한 일들은 여러분 옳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 이거 심각하게 생각해요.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자행자지하면 내 뜻대로 내 방법 내 수단대로 마음껏 자행자지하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자유 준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자유를 준 것은 자유 안에서 주님을 사랑하고 세상을 등지며 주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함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합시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시고 우리를 속량하신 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착한 행실을 행하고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는데 목적이 있다고 말이에요. 빛의 열매는 뭐라고 해요? 착함과 의로움과 뭐래? 그 다음 하나는 생각이 안 나. 에베소서 4장에 있어. 예? 겸손. 예. 아멘. 그런데 야곱과 그의 아들들의 이런 작태를 보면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선택받은 선민으로서 용납할 수 없는 이러한 무서운 일들을 범했어요. 이러한 결과를 볼 때 원인은 누구에게 있는가 하면 사람의 영광을 세상의 화려한 것에 마음 뺏겨서 숙곳에 머물러 있던 야곱의 탓 아닙니까? 오늘 이것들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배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야곱이 왜 이렇게 달라졌는가? 그 신앙의 중심이 올곧지 못해서 그렇다는 걸 우리가 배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33장을 봅니다. 17절, 18절, 19절 읽습니다. 야곱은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짐승을 위하여 우리터를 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하나님이 가나안 땅 세겜성에 이르러 성 앞에 그 장막을 치고 그 장막 친 밭을 셈의 아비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거기서
거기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자, 순서를 한번 봅시다. 처음에 자기 집을 져요. 그 다음에 양들이 머물 수 있는 뭐를 져요? 우리를 져요. 사업이죠. 세 번째로 뭐라고 그래요 여기? 엘렐로헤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하는 모습을 봐요. 중심이 하나님 제일 중심이 아니라 철두철미하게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가 먼저예요. 자기 사업이 먼저예요. 그래서 오늘날로 말하면 주판 튕겨겠죠. 다 튕겨보니까 아, 여기가 고향 땅보다 낫겠다. 아, 여기서 수익성이 있고 돈벌이가 있겠다. 그러면서 하나님 축복하시옵소서. 그거 아닙니까?
한번 따라서 여기가 좋사오니. 아, 또 손도 한번 해봐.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돈벌이가 짠짠하니 하나님 축복하시옵소서. 이렇게 되어진 신앙의 잘못의 원인이 있었다고 말이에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아멘. 이것이 첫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져야 돼. 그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 예배 중심, 하나님 중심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사업이 있고 가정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 순서가 야곱에게 결여되어져 있어요. 그 결과 머물렀더니 참으로 딸 디나가 참으로 슬픈 일을 당하게 되어졌고, 그 아들들이 사기하고 살인죄를 범했고, 하나님의 고유 권한을 침노하는 하나님께도 범죄를 했고, 도륙하고 그들을 빼앗는 천인공노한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야곱이 뭐라고 합니까? 야, 너희 때문에 내가 망하게 되어졌고, 너희 때문에 내가 죽게 되어졌고, 너희 때문에 빼앗겨졌다. 아니죠. 원인은 누굽니까? 야곱 때문에 그렇게 되어진 거지. 예? 어떻게 자식들이 애비에게 핑계를 대야 되는데 야곱은 뭡니까? 자식들에게 핑계를 대요. 이러한 옳지 못한 것들을 배우면서 나와 여러분들만큼만은 저 천성을 그 목표 삼고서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여기에서 머뭇머뭇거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의 화려함과 칭찬과 박수 소리에 길들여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결국 끌어내리고 죽이고 또 간사한 것밖에 없어요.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천성길 가는 길에 여기가 좋사오냐고 말뚝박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나그네 길이라. 내 갈 길은 저 본향 천성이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도 금도 내 거여 주신 것 같고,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의 선한 사업을 위해서 한번 여기다 쓰다 갑시다. 아멘. 빈손 들고 왔다가 빈손 들고 가는 게 우리 인생 아니에요. 하늘의 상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그렇게 살자. 난 여러분들이 풍요로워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재물에 눈이 어두워지고 재물에 귀가 가두워지고 재물에 입이 가리고 돈이 딱 붙어갖고 부모 형제도 안 보이고 죽어가는 불쌍한 사람들의 소리도 들리지 않고 더 나아가 하나님도 잃어버리는 자들이 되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되어서 이 땅에 살며 나그네 길 같은 데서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나누는 풍성한 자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풍요로워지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 한번 따라서 합시다. 재물에 노예되지 말고 손 한번 들어봅시다. 재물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멘. 재물은 노예되지 말고 세상 곳에 현혹되지 말고. 아멘. 참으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와 여러분들 위해서 부활하시고 지금도 나와 여러분들 위하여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그 천성에서 우리 오기를 기다리시는 그 학수고대하시는 주님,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본다 그래서 백보좌 심판대 앞에 앉아 계시다가 나와 여러분들이 천성길에 들어오는 걸 보고 버선발로 쫓아나오는 아버지처럼 달려와서 잘했다, 이겼다, 승리했다, 어여쁘고 어여쁜데 술람미 나의 신부요 하며 창세로부터 예비된 저 천성을 네가 먹지 않고 쓰지 않고 입지 않고 세상의 화려함에 마음 뺏기지 아니하고 네 달려온 길의 결과가 봐라, 황금보석 꾸민 집, 네가 드렸고 나누었던 것 여기 다이아몬드보다 더 귀한 곳으로 안겨주겠다라고. 잘했다, 이겼다며 칭찬하며 박수하며 천군천사들 앞에 봐라, 승리한 자가 왔다라고 주님이 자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날의 슬픈 표정을 짓고 왼쪽으로 가라, 나는 너 모른다 그런다면 아휴, 기도하겠습니다.